안녕하세요. 시옷연구소입니다. 시옷연구소 사고기능 강의 두 번째 이 시간에는 비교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사고기능인 비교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 비교를 적용한 학습 사례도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비교에 대해 알아보러 가볼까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 사고기능 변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변별이라는 사고기능은 관찰력을 기를 때, 집중력을 기를 때, 그리고 차이를 표면적으로 직관적으로 알아차릴 때 사용하면 좋은 사고기능인데요. 이 비교 기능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변별에서 조금 더 한 차원 높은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비교 기능을 정확하게 학습하기 위해서는 아이에게 어느 정도의 지식, 정보가 있을 때 그 효과를 더 많이 발휘할 수 있는데요. 비교라는 것은 주어진 대상들 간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어진 대상 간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열거할 수 있으려면 그 주어진 대상을 바라보는 사람의 정보나 지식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그 열거할 수 있는 숫자가 늘어나고 줄어든다 볼 수 있겠죠. 비교라는 활동은 그림을 보고서라도 그림만 보고 두 어떤 대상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그 그림 속에 있는 어떤 대상의 특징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어야만 이 비교라는 사고 기능을 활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이 비교라는 활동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기본 단계 학습 사례와 심화 단계 학습 사례로 나뉘어서 그 두 단계 간의 비교 활동이 어느 정도의 난이도의 차이가 있는지 함께 알아보며 비교 학습 사례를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기본 단계 비교 활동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의 두 대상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보세요. 사진에는 왼쪽에는 비행기가, 오른쪽에는 배 사진이 있습니다.
우리가 변별을 할 때에는 이 그림에서 보여지는 모습대로 차이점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이 비교라는 것은 사실 사진보다도 그 사진에 있는 대상의 특성, 특징, 속성, 기능 등등을 알아내야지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와 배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 혹은 심층적인 지식이 있어야지만 비교에 대해 보다 고차원적인 활동으로 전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비행기와 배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다음과 같은 표로 제시해 보았습니다. 제가 이 두 대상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낼 때에도 과연 어떠한 기준에 의거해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았는지에 대한 비교 기준도 한번 제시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비교에서도 변별과 마찬가지로 같은 기준을 가지고 A라는 대상과 B라는 대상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분석하는 것이 바로 이 비교 활동의 기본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행기와 배, 저는 처음으로 종류라는 비교 기준을 가지고 이야기했는데요. 비행기와 배 둘 다 이동수단이라는 종류라는 점에서 비행기와 배의 공통점을 제시했습니다. 두 번째는 다니는 곳이라는 비교 기준을 가지고 이야기했는데요. 비행기는 하늘에서 다니고 배는 바다에서 다닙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비교 기준인 다니는 곳에 대한 저의 비교는 비행기와 배의 차이점을 제시했습니다. 사실 아이들이 비행기와 배에 대한 어떤 지식의 수준이 높다면 이런 식으로 그림을 보고 그 그림 속의 대상의 속성을 찾아낼 수 있는 비교 활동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비행기와 배에 대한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낼 수 있을 정도의 정보가 아직은 부족하다면 거꾸로 비행기와 배에 대한 속성을 많이 부모님들께서 열거해 주시고 그 중에서 비행기와 배는 어떤 공통점이 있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직접 경험을 하면서 그 속성을 익힐 수 있는 체험학습으로 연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대상을 비교하는 기본 단계가 지났다면 이번에는 심화 단계, 조금 더 한 단계 더 나아간 비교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대상이 3개입니다. 비행기, 배, 마차.
이런 식으로 기존 했던 어떤 활동에서 비교 단계를 한 단계 더 높이려면 두 대상에서 그치지 말고 세 개의 대상, 네 개의 대상, 다섯 개의 대상을 같이 한번 비교해 봄으로써 보다 각각의 대상의 속성에 대해서 더 구체적인 분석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한번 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보시면 비행기와 배, 마차의 공통점과 차이점 보시면 저는 사실 이 중에서 앞에 있는 어떤 내용과 정답이 다 비슷하지만 이용 시간 마지막 기준을 보시면 비행기는 빠르다, 배는 보통이다, 마차는 느리다를 어떠한 기준에서 본 거냐면 비행기 이용 시간에 비해서 과연 배나 마차는 어느 정도의 이용 시간이 걸리는지를 적은 것입니다. 이렇게 빠르거나 느리다, 크거나 작다 이런 상황에서 비교를 할 때는 어떤 점에 기준을 두냐에 따라서 그 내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비교 기준을 적을 때 보다 더 정확하게 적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비행기에 비했을 때의 이용 시간의 정도라고 비교 기준을 조금 길게 나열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떤가요? 사고기능 두 번째 강의 이 시간에는 비교라는 사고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고 비교라는 사고기능을 적용한 학습 사례, 수업 사례에 대해서도 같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제2 비교 수업이 끝난 이후에는 제가 사례로 드렸던 교통수단에 관련된 비교 활동 이외에 과일을 가지고 비교해 볼 수도 있고 또 비슷한 식물들을 가지고 비교해 봄으로써 그냥 이 식물은 무엇이다 라고 그냥 글을 읽는 것처럼 학습하지 마시고 두 개의 식물이 있는데 이 식물의 공통점은 뭐고 차이점은 무엇인지를 적어가며 그 대상의 특성, 그리고 특징, 속성 등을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보다 1차원적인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학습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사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온라인 학습 가이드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우리는 세 번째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